안녕하세요. 윤스키친입니다. 연휴라서 3일 동안 영상도 없이 푹 쉬었네요. 월요일 미국장이 Memorial Day라서 쉬는 날이었습니다. 쉬는 날에 좋은 소식이 있던 것 같은데 부채 협상이 당연하지만 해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미국 증시가 떡상을 할 듯한 분위기 하지만 한순간도 마음을 편안해 놓으면 안 됩니다. 요즘은 매크로가 장난을 많이 치는 분위기라 한순간도 방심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루시드도 증시가 떡상하면서 같이 떡상을 해주길 바라며 오늘 뉴스를 소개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뉴스 벤징가에서 나온 뉴스입니다. 루시드가 EV를 구매할 고객에게 그랜드 투어를 선택하라고 말하는 이유. 루시드 에어 투어링과 그랜드 투어링 모델로 그랜드 투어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루시드는 일요일에 그랜드 투어링 모델에 대한 트윗에서 호화로운 자발성의 삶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자동차는 19인치 1, 20방향 마사지 시트, 글래스 루프 및 넓은 인테리어를 갖춘 예상 주행거리가 516마일이라고 EV 제조업체는 말했습니다. 자동차는 로스앤젤레스에서 샌프란시스코까지, 피닉스에서 산타바바라까지 또는 뉴욕에서 보스턴까지 왕복할 수 있습니다. 루시드 라인업 루시드 에어, 그랜드 투어링 및 그랜드 투어링 퍼포먼스는 2022년 4월에 배송을 시작했습니다. EV 제조업체는 11월에 루시드 에어 퓨어 및 에어 투어링으로 에어 라인업 완료를 발표했습니다. 한정 생산 모델인 에어 사파이어를 포함한 5가지 변종은 우리의 놀라운 에어 제품군을 완성합니다라고 루시드는 말했습니다. 루시드의 에어 세단은 한 번 충전으로 520마일을 주행할 수 있는 기록을 세웠으며 이는 전기차 중 가장 긴 EPA 등급입니다. 테슬라의 최고 범위인 405마일은 루시드 에어의 기본 모델을 따라갑니다. 루시드 에어 퓨어의 EPA 추정 범위는 410마일입니다. 중요한 이유 루시드는 고성능 차량에도 불구하고 1분기 매출이 1억 4,943만 달러로 보고되어 컨센서스 추정치인 2억 988만 달러를 놓쳤습니다. 캘리포니아에 본사를 둔 이 회사는 분기에 2,314대의 차량을 생산하고 1,406대의 차량을 납품했으며 주당 41센트의 손실에 대한 스트리트 추정치를 벗어난 주당 43센트의 손실을 보고했습니다. 이달 초 루시드는 루시드 파이낸셜 서비스를 통해 사용 가능한 2023년형 루시드 에어 투어링 및 그랜드 투어링 모델에 대한 특별 임대 및 금융 제안을 발표했습니다. 이 혜택은 6월 30일까지 제공됩니다. 루시드 파이낸셜 서비스는 1.5% 저금리 대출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고가의 자동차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 이 전략은 정말 좋은 전략 같습니다. 새로운 고객 계약이 많아지면 좋겠네요. 두 번째 뉴스는 마켓비트에서 나온 기사입니다. 루시드 그룹 애널리스트로부터 평균 보유 등급 획득. 루시드 그룹의 주식은 현재 회사를 다루고 있는 8개 증권사로부터 보류라는 컨센서스 추천을 받았다고 마켓비트는 보고했습니다. 한 애널리스트는 주식의 매도 추천을, 두 애널리스트는 보유 추천을, 부 애널리스트는 회사에 매수 추천을 했습니다.
작년에 주식에 대한 coverage를 업데이트한 증권사의 평균 목표 가격은 9.79달러입니다. 루시드그룹은 286.13% 마이너스 순이익률과 59.10의 마이너스 자기자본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회사의 분기 매출은 1억 4,943만 달러로 컨센서스 추정치 2억 1,153만 달러에 비해 낮았습니다. 회사 매출은 작년 같은 분기에 비해 159.1달러 증가했습니다. 주식 리서치 애널리스트들은 루시드 그룹이 현 회계연도에 1.57 EPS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기관 투자가들은 루시드 그룹에 무게를 둡니다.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최근 루시드 주식을 사고 팔았습니다. 루시드 그룹은 아직 좋아진 수치는 많이 없지만 사우디 공장에서 생산을 시작하면 아시아 시장에 수출도 가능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직은 멀었지만 그래도 기대감이 생기는 루시드 조금씩 더 힘을 내서 주주들을 실망 안 시켰으면 좋겠네요. 오늘 과연 미국 증시랑 루시드 주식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기대됩니다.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지켜보죠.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 또 만나요.